우산이 없어서 못 나가. 아니, 어제 팔로알토에서 촬영하다가 메모리가 다 나간 거예요. 지금 메모리 카드 사야 돼요. 주변에 일렉트로닉 마트가 하나 있더라고요. 우리나라 치면 하이마트 같은 거? 메모리 카드 구경하러 가볼게요. 아니, 갑자기 비가 엄청 오네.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여행만 오면 비가 하루 이틀 항상 내리는 것 같아요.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와, 생각보다 엄청 커요.
I know I can lean on you.
난 저기 서 있는 게 약간 모형인 줄 알았어.
Ooh, I can't live for for my dream.
진짜 생 갈매기야. 그건 비둘기도 아니야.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갈매기야.
No, I don't fake this kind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드디어 메트로 입구를 찾았다. 여기 카탈루냐 광장역은 노선이 엄청 많아요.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there.
마시모두띠. 여기 무슨 셀리는 데 있고 엄청 많은데 여기가 명품거리인가 봐요. 지하철역 나오자마자 바로 여기 앞에 까사밀라가 있네요. 가우디가 지은 건데 와, 엄청 예쁩니다. 곡선의 그런 미를 살렸네요. 바르셀로나의 그런 해변의 느낌도 많이 나고요. 진짜 그 바다의 느낌을 많이 살려서 만들었다고 하고 테라스에 있는 저 와이어 해초를 표현했다고 합니다. 와, 정말 이쁘네요. 옆에 건물들이랑 비교가 될 정도로 너무 이쁩니다. 일단 입장료가 너무 비싸가지고 까사밀라에 들어오진 않았는데요. 여기 official store에만 와도 안을 좀 볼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바닷속을 형상화한 것처럼 이 그림 되게 이쁘네. 샵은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나왔어요. 나와서 보는데 이런 표면이 파도 같은 느낌? 네, 이걸 하나하나 깎은 거잖아요. 이런 디테일이 진짜 엄청 멋있는 것 같아요. 그 디테일이 살아있는 가우디입니다. 롤렉스에 눈 팔았다가 빨간불 됐어. 가우디는 이런 동글동글한 선을 되게 좋아하잖아. 벤치도 여기 동그라네. 이것의 이름은 까사 바트요라고 하는데요. 옆에 약간 직선이랑 약간 뾰족뾰족 각진 그런 느낌이랑 완전 다르게 곡선이 엄청 많죠. 와, 진짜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해내는지 참 대단해요. 벽에도 타일을 다 저렇게 붙였어요. 색깔 맞춰가지고. 와, 저런 색깔 조합이랑 타일 조각 어디서 찾았대? 이래서 그 당시에 천재 소리를 들었나 봐요. 얘네들은 오늘 한 다섯 번 본 것 같아요. <laughs> Can I take video? 나, 어, 맞지. And peach. 음, 아, 분위기가 너무 약간 엄청 cozy한 그런 느낌이랄까? 젤라또 시켜가지고 지금 노천에 있는 테이블에서 먹으려고. 버딕스가 보이는 곳에서 먹겠습니다. 아, 분위기 너무 좋네요. 헤이즐넛 초콜릿이랑 복숭아 맛 시켰거든요.
진짜 맛있어. 이건 헤이즐넛 향이 진짜 많이 나요. 약간 진짜 쉽게 말하면 셀렉션 있잖아요. 셀렉션의 그 초코 맛인데 진짜 맛있는 셀렉션 초코 맛인데 그 헤이즐넛 그 고소한 향이 엄청 많이 나요. 음, 진짜 맛있어요. 복숭아 한번 먹어볼게요. 이건 약간 상큼함을 주기 위해서 시켰는데 이거 완전 찐 우리 엄마가 만들어주는 맛인데 약간 <laughs> 우리 엄마가 복숭아를 믹서기에 통째로 갈아가지고 얼려가지고 주는 맛이에요. 뭐지 이 카메라 무빙은? 여기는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바닷물이 엄청 짜대요. 그래가지고 물고기가 별로 안 산다고 하네요. 그래서 저 갈매기보다 비둘기가 더 많은 것 같아요. 내가 이겼다. 새들이 얼마나 밟고 다녔으면. 새 발자국밖에 없어. <laughs> 여기 개발자국도 있다. 개발자국. <laughs> 미쳤어요. 수영하는 사람이 있어. 용자다 용자. 와, 바다가 정말 이뻐요. 이 동네는 일반 시민 축구 실력이 완전 장난 아니에요. 공 핸들링 실력이 아주 강간에 이렇게 누워있는 사람도 있고 귀여운 할아버지 할머니 커플도 있어요. 주변에 있는 로컬 음식점을 찾아가지고 들어왔어요. 음, 포르투갈 음식점인데 처음 보는 메뉴들이어가지고 다 처음 보는 음식에다가 <laughs> 그래가지고 사진 보고 이거 달라고 해가지고 겨우겨우 시켰습니다. 분위기는 진짜 완전 진짜 완전 로컬, 완전 로컬인데 저 모나리자 문신한 게 너무 웃기죠? 나 또 아침이랑 얼굴이 너무 다른 거 아니야? 지금이 훨씬 낫네. 아, 오늘 좀 많이 또 걸어가지고 여행자의 숙명 아니겠습니까? 이거 먹고 타바 가가지고 일몰을 볼 거예요. 거기가 가격대가 좀 많이 높아가지고 거기서는 술만 먹는 걸로 하고
You should be extra careful.
이거 시켰는데 얘는 생선으로 만든 그런 파스타 종류인 것 같고요. 고기 플래터인데 이거는 방금 spicy 소스 좋아하냐고 하면서 준 건데 엄청 매우니까 사이드에 조금씩 뿌려넣어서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직원분이 너무 친절해서 기분이 좋네요. 고기도 한번 먹어볼게요. 매운 소스를 방금 뿌렸는데 얼마나 매울지 모르겠어. 한번 먹어볼게요. 음, 진짜 맵다. 아, 진짜 매운데 이거? 생선이 들어간 감자볶음? 음, 진짜 맛있어요. 담백하고.
방금 다 먹었고 나왔는데 가격은 한 이십 유로 정도 나왔어요. 아, 근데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제일 비싼 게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제일 배불러요. 아, 여기 후기 보니까 다 가성비 맛집이라고 되어 있던데 지금까지 저희가 먹었던 게 너무 싸게 먹었지 않았나 싶네, 싶네요. 여기는 보통 밖에서 밥 먹으면은 인당 이십 유로씩 나온다고 하는데 둘이서 이십 유로니까 엄청 저렴하죠. 아, 원래 저기 루프탑 올라가가지고 야경 볼라 그랬는데 지금 waiting이 너무 길어가지고 그냥 기다리다가 해 다 지고 골방에서 해 지는 거 그냥 지나갈까봐 그냥 나왔어요. 나와서 길거리 그냥 난간에 앉아가지고 해 지는 거 보고 있어요. 해도 예쁘네요. 엄청. Mucho mucho bonita. 여러분, 지나가다가 너무 웅장하고 이뻐가지고 구글맵을 봤는데 우체국이었어요. <laughs> 저 정도면 택배를 보낼 맛도 나겠죠? 여기 밤 되니까 거리가 미쳤어요. 바르셀로나 사람입니다. Yo soy Barcelonia. 아, Barcelonica. 지금 라이브 공연 보러 하드락 카페에 가려고요. 가서 카페라고 써있지만 맥주도 한 잔 땡기고 와인을 먹을지 맥주를 먹을지는 노래를 한번 들어보고 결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저기 들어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공연이 시작하는데 누가 나오겠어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가려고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모리츠 맥주 공장에 갈 거거든요. 근데 모리츠가 바르셀로나 로컬 맥주예요. 그래서 그거 만드는 양조장에서 맥주를 먹어볼까 합니다. 밖에 앉으니까 너무 좋은데? 저희가 시킨 맥주를 일, 이, 삼, 사 적어줘가지고 설명을 볼 수 있게 이렇게 줬어요. 그래서 오리지널 한 개 시키고 이 번 하나 시키고 삼 번 하나 시키고 사 번 하나 시키고. 맥주 공장이니까 맥주가 진짜 맛있겠지? 그리고 되게 잘 나온다. 조명이 엄청 잘 나오네. 미쳤네. 맥주가 나왔는데 보이세요? 대박이죠? 다 똑같이 보이는 거 아니야? 일단 오리지널부터.
졸라 맛있어. 일단 딱 오리지널. 그리고 진짜 시원하고 진짜 맛있어요. 얘는 strong lager. 좀 세겠다. <laughs> 원래 맥주 거품 진짜 안 좋아하는데 거품이 진짜 맛있어. 진짜 부드러워. 얘는 아까 것보다 훨씬 세긴 세네. 근데 엄청 시원해요. 라거처럼. 진짜 라거, 전형적인 센 라거. 근데 맛있어. 아, 얘는 red 아이피에이였는데 향이 진짜 내가 딱 좋아하는 아이피에이야. 과일 향이 좀 약하고 세. 되게 무거워. 엄청 묵직해. 엄청 묵직해. 얘는 마지막으로 스타우트, 흑맥주. 내가 먹어본 흑맥주 중에 제일 세. <laughs> 제일 향이 제일 진하고 그 특유의 커피 향이라고 해야 되나? 특유의 커피 향이 진짜 진해요. 어, 맛있는데? 엄청 맛있는데? 내가 이걸 다 먹고 한 잔 더 마시라고 하면은 난 아이피에이. 왜냐면 난 아이피에이를 원래 제일 좋아하거든. 이거 아니면 오리지널. 아니, 여기 테이블도 그렇고 의자도 그렇고 약간 경사졌거든요? 계속 내려와가지고 삼 분에 한 번씩 올려줘야 돼요. 이것도 너무 재밌네. Beer can 치킨을 시켰는데 보여주고 다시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엥? 이랬더니 서버 하는 데서 발라주고 다시 갖다 준다고. 이거 나 찐 당황해서 응? 이랬어. 이래서 응? 찐 당황했어. 이거 감자튀김인데 너무 맛있어요. Beer can 치킨. 이게 그렇게 맛있다는데 아까 보니까 이거를 바르, 바르고 나서 남은 맥주를 여기다 부어주더라고. 위에 싹 부어주더라고요. 음, 치킨은 배신하지 않아. 맛있어요. 짭조름하니 진짜 맛있어요. 이십오 유로 정도 나왔습니다. 야식으로요. 맛있게 먹었어요. 아, 이곳에 다시 못 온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아쉬워가지고 싹싹 비웠어요.